하나님은 택한 백성들에게 책임을 부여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성도는 하나님이 명하신 책임을 수행해야 됩니다. 오늘 우리가 그 책임을 지키면서 살아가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이렇게 주어진 책임을 다하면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을 받게 되고 하나님의 복을 받아 누리게 됩니다. 예수님도 전도대를 파송하고 그 전도대가 돌아왔을 때에 그들을 축복하셨습니다. 맡은 바 책임을 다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우리 주님은 칭찬하시고 복을 내려주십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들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책임을 다하는 그러한 성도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은 가나안 정복 전쟁 때 용감히 싸워서 그 사명을 잘 감당한 루벤, 갓, 므낫세 지파의 그런 사역을, 그리고 그들이 했던 전쟁에 수행했던 일들을 마치고 이제 돌아가는 그 중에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당부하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지파들은 자기 형제와 서로 협력하면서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데 힘을 다했습니다. 이 두 지파 반은 이미 가나안 동쪽의 땅을 분배받았기 때문에 사실 가서 싸울 필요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형제를 가지고 나아가서 전쟁을 수행했고, 또 그 전쟁을 수행한 결과 모든 땅을 함께 정복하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여호수아가 너희는 이제 너희의 땅으로 돌아가라는 그런 명령을 듣고 이제 돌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명하신 책임을 다했다고 칭찬했습니다. 마음과 뜻과 성품을 다하여 그곳에 가서 여호와를 섬기고 의지하라고 당부하고 내보내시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신 책임이 있습니다. 그것은 각자 다를 것입니다. 나에게 주어진 책임이 무엇인지 분별하고 주님께 충성하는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가정과 교회에서 나에게 맡겨진 일들이 무엇인지 분별하고 힘을 쓰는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책임을 다합시다 라는 제목으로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먼저 어떤 책임이었나요? 여호수아는 본문 3절에 오늘까지 날이 오래도록 너희가 너희 형제를 떠나지 아니하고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그 책임을 지키도다 라고 했습니다. 형제와 함께 책임을 다한 지파는 두 지파 반이었습니다. 갓 지파와 므낫세 반지파 그리고 루벤 지파였습니다. 요단강을 건너기 전에 요단 동편을 기업으로 할당받은 그러한 지파였습니다. 이익으로 따진다면은 이들은 요단 서쪽에 있는 땅을 차지하는 전쟁에 참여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땅을 분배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함으로 형제들을 돕기 위해서 이들은 가나안 정복 전쟁에 동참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형제들을 사랑하고 형제들을 위해서 헌신해야 될 것을 당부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그 일을 감당해 나아갔습니다. 그래서 두 지파 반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할 것을 맹세하고 자신의 지파의 안위보다도 이스라엘 전체의 안위를 생각하면서 이 전쟁에 임하였습니다. 모세와 약속한 것이 곧 하나님과의 약속임을 깨달은 것입니다. 결국 두 지파 반은 이 맹세를 지켰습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이 바로 모세에게 전달되었고, 그 모세에게 전달된 그 명령이 여호수아에게 전달되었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가 당부한 것을 하나님의 명령인 것을 믿고 따랐습니다. 두 지파 반은 하나님의 명령이었고 자기 동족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책임을 다하였습니다. 자기가 확보해 놓은 땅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분배받은 땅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만의 안위만을 추구하지 않고 형제들의 안위를 생각하고 하나님의 명령이 귀중한 것임을 깨닫고 그들은 약 6, 7년이라는 세월을 가나안 서쪽에 가서 전쟁에 수행했습니다.
사실 이렇게 전쟁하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전쟁에 나갈 만한 사람은 20세 이상입니다. 젊은 사람들이 그 전쟁에 착출되어서 나아갑니다. 그러면 남아있는 사람들은 어린이나 부녀들이나 노인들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그 지파가 해야 될 가축이나 농사를 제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들이 새로운 땅에 정착을 하기 때문에 건물을 짓고 이런 일들을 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그리고 형제들을 사랑하는 그 책임을 다해야 되기 때문에 나아가서 전쟁에 임하게 되었습니다. 아낌없이 봉사했습니다. 아무런 대가 없이 봉사한 것입니다. 봉사라는 것은 어떤 보수를 바라지 않고 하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봉사했습니까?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이기 때문에 책임을 다한 것입니다. 그리고 지도자 모세에게 받은 말씀, 또 여호수아가 당부한 것이기 때문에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그 일을 감당하였습니다. 이렇게 두 지파 반은 형제를 사랑하는 마음과 그리고 하나님의 명령으로 이 일을 잘 감당했습니다. 이들은 행동으로 보였습니다. 형제를 사랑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책임을 다하는 것을 행동으로 보였어요. 전쟁에 참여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책임을 다하였습니다. 모세와 약속한 것이 하나님과의 약속임을 깨닫고 책임을 다하였습니다. 이제는 그 책임을 다하고 홀가분한 마음으로 여호수아로부터 당부의 말을 듣고 이제 자기의 분배받은 땅으로 돌아가게 되는 그러한 과정입니다. 우리도 하나님과 지키기로 서약한 것은 반드시 지키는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비록 작은 것이라 할지라도 그것을 지키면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또한 교회 안에서 성도들을 배려하고 사랑하는 공동체로 만들어야 합니다. 우리 교회 성도들이 서로가 아끼고 사랑하면, 또 서로 관심을 가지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성도로서의 책임을 다할 때 하나님은 우리 교회를 세우시고 우리 교회를 부흥케 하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게 할 줄로 믿습니다. 두 지파 반 이 용사들처럼 우리도 서로가 서로의 책임을 다하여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나가는 신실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누구를 위한 책임일까요? 여호수아는 책임을 다한 두 지파 반을 칭찬했습니다. 먼저 여호와에 대한 책임을 다하였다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 책임을 다한 것에 대해서 여호수아는 칭찬한 것입니다. 두 지파 반은 이미 요단강 동쪽에 자신들의 기업을 할당받았습니다. 그럼에도 기꺼이 분배받지 못한 형제들을 위해서 전쟁에 나아간 것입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징집 면제가 되는데 자원해서 군대를 갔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이게 쉬운 일입니까? 요즘 보면 어떻게 하면 군대를 안 가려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하는 그런 젊은이들이 종종 있습니다. 또 그런 축구, 운동선수나 연예인들이 있어가지고 그것이 발각되어서 다시 군대에 가고 이런 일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두 지파 반은요, 하나님께서 주신 명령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신 그 명령에 책임을 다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였기 때문에 형제지파를 도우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책임을 다하여 수행하였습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음과 뜻과 정성과 목숨을 다해서 섬겨야 될 대상은 하나님이란 사실을 명심해야 됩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께 대한 책임을 다해야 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어야 합니다. 모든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십니다. 저와 여러분을 창조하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지금도 다스리고 섭리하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께 우리가 책임을 다해야 되는 거예요. 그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야 돼요. 바울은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고 당부했습니다. 우리의 모든 목적이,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먼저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라는 것입니다. 우선순위가 하나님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책임을 다한 두 지파 반을 향하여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에게 명령한 것을 너희가 다 지키며 또 내가 너에게 명령한 모든 일을 너희가 내 말을 순종하였다라고 말하였습니다. 이 두 지파 반 사람들은요, 이렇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주의 종의 말에 순종을 하였습니다.
모세는 이미 죽었고 여호수아가 전쟁을 수행했습니다. 두 지파 반은 모세와 약속한 것을 지키기 위해서 형제 지파를 위해서 전쟁에 나아간 것입니다. 형제들이 거주할 땅을 확보하기 위해서 젊은이들을 보내는 형제를 발휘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 대한 책임뿐만 아니라 형제들에 대한 책임을 다한 것입니다. 결국 책임의 대상이 누굽니까? 하나님이고 그 다음에는 형제들이었습니다. 12지파라는 것은 가족 공동체였습니다. 야곱의 아들들을 중심으로 해서 세워진 지파가 12지파이기 때문에 그들은 형제관계입니다. 혈연관계입니다. 그래서 이 형제들에 대해서 책임을 다하였습니다. 이것은 형제들에게뿐만 아니라 인간적인 도리를 다했다는 것입니다. 정말 좋은 인간애를 보여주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피조물입니다. 피조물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창조한 모든 피조물 중에서 최고인 사람에 대해서 우리는 책임을 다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 그 책임이 뭘까요? 예수님을 잘 믿는 것이고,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을 수 있도록 우리가 복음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 대한 책임이고 우리가 형제에 대한 책임입니다. 나를 창조하시고 특별히 나를 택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기 때문에 우리의 책임을 더 잘 감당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 믿는 공동체로서 서로가 도와주고 협력하는 것 너무나 중요합니다. 사랑과 관심을 가지고 서로 협력하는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에 대한 책임이고 이것이 바로 성도들에 대한 책임입니다. 마치 부모가 자녀를 사랑하고 아끼고 책임을 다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마지막으로 책임을 다한 결과는 무엇입니까? 두 지파 반은 자신들의 기업을 받은 후에도 아직 기업을 받지 못한 형제 지파들의 기업을 얻을 수 있도록 가나안 전쟁에 참여했습니다. 기업을 얻을 때까지 돕기로 하나님과 맺은 맹세를 지켰다는 것입니다. 결국 이 약속을 지킴으로 하나님께로부터 신실하다는 칭찬을 받았어요. 그래서 두 지파 반은 하나님 주신 영광 가운데 책임을 지키는 사람들이라는 명성을 듣게 되었습니다. 맡은 바 책임을 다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칭찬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복을 내려주십니다.
사실 6, 7년이란 그 세월은 힘든 시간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잘 이겼을 때 그 결과는 풍성했습니다. 여호수아는 책임을 다한 두 지파 반에게 말합니다. 너희는 여호와의 종 모세가 요단 저쪽에서 너희에게 준 소유지로 가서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되 오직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에게 명령한 명령과 율법을 반드시 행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모든 길로 행하며 그의 계명을 지켜 그에게 친근히 하고 너희의 마음을 다하며 성품을 다하여 그를 섬길지니라. 어떻게 보면은 여호수아는 요단 서쪽 이 정복한 땅에 살고 있기 때문에 이제 다시 요단 동쪽으로 내보낼 때 그들과 항상 교제할 수 없고 그들과 항상 만날 수 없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마지막으로 당부하는 그런 말입니다. 그 당부의 말이 무엇입니까? 여호와를 사랑하고 여호와를 섬기라는 것입니다. 대충 섬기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그를 섬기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돌아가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돌아가서도 형제들을 섬긴 것처럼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한 것처럼 동일하게 생활하라 이 말입니다. 여호수아는 7년을 하루같이 봉사한 자들에게 참된 안식을 허락합니다. 책임을 다한 사람에게 하나님은 이렇게 안식을 허락하여 주십니다. 그리고 복귀한 후에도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살아갈 것을 당부합니다. 그리고 여호수아는 수고한 두 지파 반의 용사들에게 탈취한 물건 중 여기 보니까 심이 많은 가축과 은과 금과 구리와 쇠와 심이 많은 의복을 가지고 너희 장막으로 돌아가서 너희의 원수들에게서 탈취한 것을 너희의 형제들에게 나눌지니라 라고 했습니다. 아마 7년 동안 전쟁이기 때문에 그 지역 가나안 사람들에게 탈취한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이것을 이 돌아가는 자들에게 준 거예요. 그럼 너희들만 가지지 말고 너희 지파와 함께 나누어라, 이렇게 당부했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사무엘상 30장 24절에 보니까 전쟁에 나간 사람의 분깃이나 남아있는 사람의 분깃이 다 같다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나누라고 말한 것입니다. 비록 요단강 동쪽에 남아있는 사람들이 전쟁에 참여하지 않았지만 그들도 많은 수고를 했습니다. 20세 이상 젊은이들이 없기 때문에 농사하는 것이 얼마나 힘들겠어요. 부녀들이나 아이들이나 또 나이 많은 노인들이 일할 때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보상입니다. 탈취한 물건을 함께 나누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수고한 것에 대해서 함께 나누는 동족애를 발휘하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면 책임을 다한 두 지파 반의 용사들은 그들의 전리품을 가지고 돌아옴으로 남아있는 모든 사람들과 함께 기쁨을 공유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복을 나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모든 형제 자매들과 함께, 일가 친척들과 함께, 우리 성도들과 함께 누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일날 예배할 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하면 그 충만한 말씀을 가지고 세상으로 나아갈 때 또 다른 사람에게 이 말씀을 증거하는 증인이 되어야 하는 거예요. 함께 나누어야 되는 거예요. 7년 동안 전쟁에서 탈취한 그 전리품을 나누는 것처럼 오늘 우리가 받은 은혜를 가정으로 돌아가서, 이웃으로 돌아가서, 내 직장에서 돌아가서, 내 삶의 현장에서 나눌 수 있는 신실한 성도들이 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책임입니다. 이 책임을 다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분명하게 깨달아야 할 것은 공동체로서의 책임을 다해야 된다. 공동체로서의 책임을 다하는 거예요. 신광교회의 성도로서의 책임을 다하는 거예요. 가족 구성원으로서의 책임을 다하는 거예요. 그 책임은 제가 강조하지 않아도 잘 알 것입니다. 오늘 두 지파 반이 이미 자기 땅을 분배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형제를 위해서 책임을 다한 것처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책임을 다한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이러한 책임을 다하는 신실한 성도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교회를 위해서 책임을 다할 때 교회는 바로 세워지고 부흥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두 지파 반의 용사들은 책임을 다하여 형제들을 도왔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그 일을 감당한 것입니다. 지도자 여호수아를 통해서 하나님의 명령을 전달받았기 때문에 그 일을 수행한 것입니다. 또 그 형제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어떤 공동체 의식을 가졌기 때문에 전쟁에 참여해서 그들의 소임을 다하였습니다. 어떻게 보면 진정한 섬김의 본을 보인 지파들이었습니다.
전쟁에 나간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20대의 젊은이들을 내보낸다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책임을 다하였습니다. 그 결과 그들이 소원한 대로 가나안 서쪽을 정복하게 되었고 이제는 꿈에 그리던 자기의 땅으로 돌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전리품을 가지고 기쁨으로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책임을 다했을 때 하나님이 주신 복을 받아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럼 오늘 우리에게 어떻게 적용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 책임을 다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부족함이 없이 채워주십니다.
아멘.
이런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책임을 다해야 돼요. 성도로서의 본분을 다해야 됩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해야 됩니다. 두 지파 반의 용사들은 자신들의 가족보다도 공동체를 생각했습니다. 하나님과의 약속을 생각했습니다. 그 결과는 승리였고 그 결과는 회복이었습니다. 다시 돌아옴이었습니다. 책임을 다한 결과는 많은 전리품과 함께 분배된 땅으로 돌아오는 역사를 이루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이 주신 책임을 다해야 됩니다. 우리의 책임이 무엇일까요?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신광교회를 위해서 어떤 책임을 다해야 될 것인가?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데 어떠한 책임을 다해야 될 것인가? 우리 교회를 위해서, 우리 공동체를 위해서 우리가 헌신하고 수고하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까 또 다른 사람을 전도하는 일에 힘을 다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책임을 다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보답해 주십니다. 상상할 수 없는 복을 내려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이렇게 우리가 책임을 다할 때 하나님 우리에게 형통한 복을 허락하여 주십니다. 사실 교회에 대한 책임보다도 우리 가정에 대한 책임은 잘하잖아요. 가장으로서의 책임, 엄마로서의 책임, 아버지로서의 책임, 그런 책임을 다하잖아요. 그러한 책임을 다하는 것처럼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도 책임을 다해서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나가고 하나님의 교회가 부흥케 하는 것을 바라보는 이 자리에 참여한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 두 지파 반의 용사들이 책임을 다했을 때 그들이 기쁨으로 고향 땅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에게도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한 책임이 있습니다. 그 책임을 다하여 충성하는 신실한 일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가정에서의 책임을 다함으로 가정을 믿음의 가정으로 세워나가게 하시고, 저희들이 구원받은 백성이기 때문에 한 영혼 한 영혼 복음을 증거하는데 책임을 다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저희를 통해서 많은 영혼들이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말씀 마음판에 새기며 한 주간 동안 살아갈 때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